안녕하세요. 오늘은 복현입니다. 제가 뷰티가 메인은 아닌데요. 화장품을 좋아하다 보니 계속 뷰티를 찍고 있네요. 오늘은 백화점 추천템 영상입니다. 일단 첫 번째, 디올 선 쿠션인데요. 외출했을 때 가볍게 두드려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화사해지면서 피부톤이 밝아 보여서 되게 예뻐요. 사용해보면 이런 느낌 보이시나요? 약간 톤업되는 느낌? 그리고 그 다음엔 진짜 저의 찐템 라메르 쿠션인데요. 저는 커버력이 높거나 화장한 티가 많이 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커버되면서 피부톤이 화사해지면서 예뻐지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런 되게 자연스럽게 커버돼요. 진짜 예쁘죠? 커버력이 없는 건 아닌데 피부가 매끈매끈하게 진짜 예뻐요. 추천 추천. 바로 발라주고 발라주고. 진짜 추천 추천. 컨실러. 컨실러는 유명템이죠. 나스 거 쓰고 있어요. 커버력이 높은 걸 좋아하진 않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부분 부분 다크서클이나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팟 컨실러도 어떤 제형이냐면 이런 느낌? 엄청 괜찮아요. 이건 좀 밝은 컬러인데 진짜 피부가 괜찮죠? 그리고 섀도우는요, 나스 코롱 컬러, 그리고 로라 메르시에 진저 컬러와 프레스코 컬러예요. 진저, 프레스코. 진짜 추천. 음영 섀도우 하기 진짜 좋아요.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라벤더 컬러 유명하죠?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그냥 투명 파우더예요.
그냥 아무 투명 파우더예요. 되게 입자가 생각보다 곱더라고요. 여행용이라고 했는데 이게 여행용 맞나요? 이 크기가 여행용 맞나요? 여러분? 이만한 게 여행용 아닌가요? 여행용이라고 한 의도를 모르겠네. 한 달 여행 가나? 그리고 하이라이터는요. 샤넬의 오팔 컬러. 이것도 진짜 예뻐. 그리고 디올 이 컬러 진짜 예뻐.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거 이거 스틱 리퀴드 하이라이터? 이거 좋더라고요. 디올 핑크인데 진짜 예쁘게 발색돼요. 예쁘죠? 광이 아주 광채가 아주 코끝 이런 데 발랐어요. 아, 아 난리 났죠. 난리 났어. 난리 났다. 아, 턱끝. 샤넬의 엑상시엘? 이건 스틱 하이라이터인데요. 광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이런 입체감 되게 예뻐요. 실제로 봐야 되는데. 섀도우 펄 중에서 정말 이쁜 백화점템. 바비 브라운의 문스톤이요. 난리나요. 촤라라라. 난리나요. 진짜 이거 난리나요. 너무 예뻐요. 눈 위에, 눈 밑에 하, 너무 예뻐요. 그 이거는 이것도 추천템이에요. 이거 진짜 하, 이것도 난리 나는데 이것도 캬, 난리 나요. 난리 나요. 이거 진짜 완전 강추템. 블러셔. 나스 건데요. 리퀴드 블러셔인데요. 진짜 예뻐요. 겨울 쿨톤이거든요. 제가. 겨울 쿨 다크? 진짜 예뻐요.
이것도 나스 건데요. 이번에 출시한 건데 스틱 블러셔예요. 이런 컬러. 고민하다 결국 두 컬러 다 샀는데요. 제가 비슷한 컬러를 많이 사요. 그리고 이거는 이런 컬러. 이쁘죠? 진짜 이뻐요. 살짝 발라보면 이 컬러 발라볼게요. 엄청 이렇게 뽀용해져요. 뽀용. 뽀용뽀용. 아, 이게 보이, 이 뽀용함이 보이시려나? 제가 좀 많이 발라볼게요. 이 뽀용함이 보이시려나? 뽀용해진 거 보이세요? 진짜 이쁜 컬러요. 약간 이 컬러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줘도 돼요. 이렇게 진하게. 이런 식으로. 이쁘죠? 블러셔 말이에요. 블러셔. 저 말고 블러셔. 이것도 이번에 구매한 건데요. 디올의 디올 스틱 블러셔인데요. 다 이건 새 거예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래서 발색 테스트만 하고 샀거든요. 이런 컬러. 되게 엄해 보이잖아요. 근데 되게 뽀용해져요. 이것도. 보여드려요? 보여드려요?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뽀용해지죠? 이쁘다니까요. 엄해 보이는데 발색해보면 다르다니까요. 겁내지 마세요. 예뻐요. 그리고 립은 저 한쪽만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네. 마저 발라줄게요. 그리고 립은 근데 막상 바르면 안 어두워요. 이 팁이 입술 모양에 맞게 되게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이 컬러, 이런 컬러. 그리고 저 립은 디올을 좋아해요.
이런 걸로. 예쁘죠? 제 메인. 저 진짜 다섯 통 이상 쓴 겨울 쿨 톤, 겨울 쿨 다크 필수템. 약간 화한 느낌이 있어요. 겨울 쿨 다크 필수템. 그리고 이건 샤넬의 립 앤 치크? 하, 이것도 너무 예쁘죠? 난리나 난리나. 진짜 예쁜 컬러. 약간 이런 톤 많이 써요, 저는. 예쁘죠? 이렇게 제 백화점 추천템이었고요. 굳이 꼭 세 개를 꼽자면, 꼭 세 개만 꼽아야 된다면 이렇게 꼽을게요. 그리고 진짜 혹시, 혹시 궁금할까봐 사 등, 오 등도 뽑자면 사 등, 오 등, 육 등. 육 등 서운하니까. 완전 필수템. 제 필수템이에요. 그럼 안녕!